한약에 스테로이드제가 들어있다고요? 한약에 스테로이드제가 들어있다고 말하는 의사분들이 계세요. 정말 안타깝고, 그리고 그 얘기를 듣고서 한약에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다고 진짜 믿고 계신 환자분들도 계세요. 스테로이드제라는 건 보통 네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 첫 번째 anabolic 스테로이드제라는 게 있어요. 이건 뭐냐면 벤 존슨 아시죠?
세계에서 제일 빠른 사람은 캐나다의 벤 존슨입니다.
운동선수들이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운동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서 먹는 약이 anabolic 스테로이드제예요. 약쟁이라고 하잖아요. 두 번째, 성호르몬도 스테로이드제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당질 코르티코이드인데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스테로이드제라는 거예요. 관절이 부었다, 궤양성 대장염이 생겼다, 아니면 피부염이 생겼다고 할 때 처방되는 약이 당질 코르티코이드라는 스테로이드제거든요. 한약에 스테로이드제가 들어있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당질 코르티코이드가 들어있다라고 의심하는 거거든요.
아하!
그러면 왜 의사분들이 한약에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다라고 오해를 하게 됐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오해의 근원은 뭐냐면 감초예요. 감초. 감초 성분 중에 글리시리진이라는 게 있는데, 글리시리진 이게 있는데, 이 성분을 먹게 되면 우리 몸에 있는 혈중 스테로이드제가 간에서 분해되거든요. 그런데 이게 분해 작용을 천천히 시켜요. 혈중의 스테로이드제 농도가 일정 부분 유지가 되겠죠. 그러면 스테로이드제가 먹은 것처럼 작용을 하게 돼 있어요. 그걸 위알도스테론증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감초가 유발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유발하려면 감초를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을 먹어야 돼요. 어마어마하게 많은 양. 그런데 그렇게 먹을 수가 없어요. 한약에서 감초의 작용은 사실은 두 가지 작용이 있는데, 한약 전체의 성분을 조화롭게 하는 약방의 감초라고 하는 성분이 있고 작용이 있어요. 그거는 대략 하루에 한 4g 정도에서 한 8g 정도밖에 안 쓰거든요. 그리고 만성 허증 상태에서 쓸 수 있는 감초는 대략 한 8g에서 한 10g 정도 쓸 수 있긴 해요. 그런데 스테로이드랑 비슷한 작용을 하려면 하루에 50g 이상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한의원에서는 그렇게 쓸 수 있진 않습니다. 즉, 감초에 들어있는 스테로이드제는 당질 코르티코이드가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흔히 먹는 것 중에서 스테로이드제 성분이 들어있는 것들이 많아요. 이게 뭐냐면 가지나 마, 도라지 이런 것들이 이제 스테로이드제가 들어있는데 이건 뭐냐면 말장난이에요. 실제 우리가 얘기하는 당질 코르티코이드라는 스테로이드제가 아니라 그냥 스테로이드 핵을 갖고 있는 천연 화합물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걸 무기질 스테로이드제라고 하거든요. 그것과 스테로이드제를 혼돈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오늘은 한약에 스테로이드가 들어있나요? 라는 주제를 갖고 이야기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한약에는 스테로이드가 절대 들어있지 않아요. 그리고 감초가 스테로이드처럼 작용을 한다라고 생각할 경우가 있지만 실제로는 감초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먹었을 때 그런 작용을 할 수 있고 실제로 한약에 그렇게 많이 쓸 수가 없다라는 점을 꼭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에도 보다 좋은 한약에 대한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